크캣님 잘하지.
루덴이 나오니.
볼 때마다 억까당하고 있던데.
들어야 돼.
일단 크캣님이 같은 팀으로 되면 좋은
왠지 알아?
왜요?
이유가 그 플레이 멘탈이 되게 좋아.
루덴, 너 루덴 아이템,
플레이 멘탈.
그 루덴 아이템 알아요.
나 그 사람이 찔 부리는 거 본 적이 없는 듯?
그거 피해 입히면은 옆에서 뭔가 물방울 같은데 퓨 하면
어. 그리고 그리고 이도
응, 나 플레이 멘탈 좋은 사람이랑 게임할 때 좋아.
아 그거 이제 알아가면 되죠. <laughs>
그래서 가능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속이 빨라지면 문도 Q 맞추.
억까 존나 당해도 묵묵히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 찾는 스타일.
근데 아 이게 선생님 그 아까와 같은 말인데 Q를 피할 자신이 없어서 이런 부분이 나오네.
아, 아름답다 진짜. 음, 아름다워요 진짜 아름다워. 음, 뭘 사람을 잘못 봐. 보면 아 이제 이제 내가 채, 내 방송 안 들어오고 그냥 묵묵히 하는 거 보면 나 진짜 할 거 다 한다니까. 억까당해도 진짜. 어, 이 게임에서 나 그런 거 안 해 나는. 야 근데 이거 취속 들 거 그랬다 이번 판은. 나 왜 이렇게 칼잡이 들지? 아니 라칸같이 한 방에 빵 들어오는 애들 상대로는 도란검 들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그 견제형 챔피언 뭐 룰루, 카르마 요런 애들 상대로는 롱소드 들고. 드는 게 달라.
맞습니다.
풀템베인이랑 드레이븐이랑 맞디라면? 어 먼저 치는 애가 이겨. 근데 대부분 걔가 먼저 쳐. 드레이븐이 먼저 쳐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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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은 건데 가만히 놔두면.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끝났어? 아, 아하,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아하, 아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마, 맛있냐? 아유, 야무지게 다 처먹네. 아, 이러면 이제 또 에코가 와가지고 나 설거지 당하는 거 아니야? 이 라인은 조져져 있고. 아, 씨, 뭐. 아, 진짜 족같네. 씨. 뒤져, 이 새끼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씨. 아, 이게 라인이 저 따위라 가지고 난 밀 수밖에 없는 중밀라였단 말이야. 근데 이 중밀라에서 에코가 안 올 리가 있나. 아, 진짜 족같네, 진짜. 아, 일부러 애들이 먹은 것도 아니고 아다리가 그렇게 된 거라 뭐라 하기도 그렇고 진짜. 아유 씨. 아, 아니야. 야, 무슨 스마를 써 미친년아. <laughs> 아니 씨. 아니야, 무슨 거기서 스마를 써. 아, 노스마.
제압되었습니다.
야, 니달리도 오고 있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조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뭔가 교전 합류를 진짜 많이 해주고 해줄 거 다 해줬는데 내가 국힐 관여했는데 왜 이렇게 섭섭할까 게임이? <laughs> 드레이븐 공속이 높아지면 kiting하기가 너무 어렵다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공속을 낮추세요 그러면. <laughs> 어떻게 내가 도와드릴 방법이 없는데요 그거는? 어, 그 공속템을 가지 마세요. 공속템을. 어, 의도적으로 가지 마세요 공속템을. 아, 왜 이래 이 십년들아.
더블 킬.
아, 이 서운한 게 좀 가셨다. 어, 배부르고 등 따시다. 이거 먹게? 그래. 어, 맛있게 먹어 니달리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가 맛있으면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 십년들. 나 마스터 티어잖아, 마스터 티어. 마스터 티어고 서포터가 중간 이상으로 해주면 원래 이렇게 돼. 내가 여기 애들보다 훨씬 잘해가지고. 어, 여기 애들. 어, 얼라들이거든요, 마스터 티어는. 아가들이에요, 아가들. 그냥 마스터 티어. 어, 롤을 몰라, 얘네들은. 사람이. <laughs>
전장의 지배자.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뺏어도 그 아칼리 궁이나 뺐지 무슨 드레이븐 궁을 빼고 자빠졌냐 너. 드븐 똥궁인데. 까비.
이런 playmaking도 해야지 진이나 직스도 연습해.
아, 뭐야, 야, 이게, 아이씨, 똥 싸다 만 거 뭔데?
이러는 거 상상만 해도 재밌네요.
승리.
아, 이게 뭐야, 이거 똥 싸다 만 게임. 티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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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이다. 롤에서 가장 불가능한 거네요. 웃으면서 재밌게 게임이래. 가능한가? 롤을 하면서 웃는다. 불가능. 재밌게 한다. 불가능. 어, 게임, 게임이면 옛날에 그 박진영 씨가 야스는 게임이랬으니까.
미니언 생성.
<laughs> 롤이 아니구나. 어, 다른 게임이었구나. 빰빰빰빰.
그거도 웃으면서 하긴 좀 힘들어.
왜요? 왜, 왜 힘들어? 웃으면서 하는 거 아닌가?
미니언들이 생성.
나? 몰라?
어, 모니터 속에 사람이 있는 거고.
퍼스트 블러드.
뭐야? 야, 블리츠 새끼 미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럭스 견제 기가 막혔다. 우리 초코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으, 으, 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우리 초코 라인 조금만 있다 올래? 레벨 좀 혼자 올리자. 나도. 서운하긴 뭘 서운해. 원딜 레벨이 곧 서포트 레벨이지 뭐. 도끼 좀. 어. 정글러 깜짝 놀란다. <laughs> 원딜 미친 새끼가 오 분에 두꺼비 먹는 줄 알고. <laughs> 나도 그래도 사람 새끼인데 어, 안 먹지. 오해하는 거 좀 섭섭하네 진짜.
오늘 캣튜브 정주행하고 왔는데 아닌 척하면서 동희가 도구멸시 제일 심하던데요.
저요? 아니, 저는 시즌투 유저라서 서포터를 그 높이 볼 수가 없어요.
크크크크.
어. 아니, 나 때는 그랬어. 아니, 우리 때는 원래 서포터가 약간 그런 포지션이어서. 어. 아니 그랬어. 오피 가던 포지션인데 그거 어떻게 그 존중을 해줘. 어. 시즌투라는 사회가 날 이렇게 만든 거지 저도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혹시 오늘 원딜 제자들
까비.
동희야, 우리 이번 시즌은 첼 찍고 평생 우려먹자. 시즌 투 좀약바란받네.
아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하면 안 되긴 했거든 방금 이 교전 자체를. 근데 쟤네들이 너무 맛있게 있었어. 사과를 할까? 야, 사과를 하는 거 아니야. 나 원딜이니까. 가지고.
동희야, 애완견한테 사과하는 주인이냐? 사과하지 마라.
<laughs> 애완견이라뇨. 이거 프로게이머예요 이분. 아, 프로게이머들은 다 프로게 그 서포터입니다. 서포터. 너가 먹어. 프로게이머 아니었으면 그냥 내가 먹었는데. 아, 그거 한 입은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하. 아이, 선생님 참 이게. 아이, 나보다 높은 사람이라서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진짜. <coughs> 아이고 참 진짜 마음 섭섭하네.
저저 양반이 밥 먹는데 백정놈이들이 닥쳐서 감히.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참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아이 좀 그렇네. 브리온 나랑 잘 안 맞네. 하기 좀 어쩔 수 없네.
협곡의 기강이 무너지고 있는데 소신발언 한 말씀 하시죠?
아 근데 좀 그 나보다 높은 사람들이랑 이렇게 하기가 좀 그렇네요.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스터콜 갈까요?
아니, 나보다 높은 분들입니다. 저분들이. 가긴 뭘 갑니까? <laughs> 저보다 높으신 분들이에요 저분이.
좀 그렇네. 롤게레클 올리고 우댓글 추잡기 돌릴까?
뭐라고 올릴 건데. 진짜로 라인 갱킹한 다음에 포탑골드 풀었다고? 어? 팩 좀 그렇지 않나?
했습니다.
아깝잖아.
크캣님 혹시 북쪽의 사상을 섬기시나요?
북쪽? 갑자기 북쪽이 사상이 왜 나와? 제가 김씨긴 한데 그쪽 김씨는 아닐 거예요.
포탑이
<laughs> 어, 근데 백두쪽은 아닐 거야. 어. 음. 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나? 음. 잘하긴 하네. 음. 잘해가지고 할 말은 없네. 음. 이거 앞에 가면 또 나만 죽는 거 아니야?
크캣 이미지 빨간색 원거리 미사일 쏘는 캐릭을 좋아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함께하는 사람을 개로 취급함. 성이 김씨. 이거 심리적 가심이 드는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적을 파괴했습니다.
드디어 좀 마음에 드네. 굿. 어, 구탄이가 좋아한다. <laughs> 하하. 친구. 가라고 이 새끼야. 이씨. 망나니 새끼야. 그 왜 침 묻혀 라인 먹는 거 이씨. 아 뭐야 너 공오공 아 굶주렸구나. 불쌍한 친구였네 이 친구. 음. 개걸스럽게 먹으러 온 이유가 있었구나. 이 브리온이지? 아, 좀 같이 먹읍시다. 같이 사는 세상에. 어, 나, 나도 입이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공이 티일이라고 존재가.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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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어떠, 이씨, 깜짝 놀랐네.
포탑이 더블 킬
돌풍 왜 저래? 아가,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미친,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그냥 또 뭐 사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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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허, 초코 왜 저래? 아이, 저거는 프로보다는 초코에 가까운 행동이었어. 우리 초코 왜 칼부 먹는데 궁 써? 저건 아니지. 어. 아니, 아무리 궁이 짧다지 그거는 궁쿨과 관계없이 그냥 아니 그 서포터가 칼, 아이 좀 그, 어, 위치 좀 받아들이기 좀 그런 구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뭐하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라이. 뭐, 뭐. 어, 되게 뻘쭘하네. 어. 이제 궁 있냐, 얘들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가 있어? 상대 캐틀 우지라고. 아, 진짜? 이거 우지야? 이거 우, 우지, 우지 선수야? 근데 왜 우지의 느낌이 일도 없었어? 뭐야? 우지 원래 개 잘하는데? 어, 그냥 여, 여기 현지인 느낌이었는데 뭐지? 우, 우, 저기 우지 선수 맞아요? 게임 쌈 많이 나가지고 우리 팀 그 투 프로로 쉽게 이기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 저 팀도 프로가 있었구나. 오, 이거 진짜 생각을 못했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래 이제. 야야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
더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학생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렵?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렵?
우지를 이렇게 죽여버리시네.
제압되었습니다.
토론하셔도 됩니다.
어, 좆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왜, 왜 제 킬 뺏어 먹으셨어요? 왜 내 킬 뺏어 먹으셨어요, 엄티 선수?
라인전에서 암살한 티의 비.
전력? 아, 근데 그거 그 초코가 와가지고 초코 같이 먹어도 맛 없었었어. <laughs> 아, 가라 했어요. 아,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laughs> 아, 서포터는 이제 초코라고 부르게 했어요, 저희는. 예. 그거는 소드 선수라서 초코가 아니라 그냥 서포터가 초코예요. <laughs> 아, 저 도구보다 초코가 이쁘잖아. 어.
형 왜 이름이 초코야 여기서?
엄티는 잘하긴 뭔가 인간미가 부족해요.
여기서 형 초코라고 부르는데? 야, 캐틀풀 썼어?
감성이 부족한.
<laughs> 좋겠다. 서포터가 초코라고 부르게 했어요, 저희는.
서폿이 초코래요. 초코야, 초코야, 초코야 다음부터 모막 먹지 마.
서포터가 초코야. 야, 뭐야 이거, 이거 걔 뭐야 이거. 야, 똥개 냄새 난다. 좆됐다. <laughs> 진짜 초코다.
수업에서 탑드분으로 혼내주자.